사백 명까지 찍었었는데 빵명 됐어. 다시 빵명 됐으니까 형들이 다시 해주삼. 코드 좀 등록해줘라. 오래 할게. 쿠폰도 줄게.
광산을 확장할 파견했던 병사들.
어서들 오십시오. 프라시아 형들 오랜만이네요. 유학 갔다 왔습니다. 접으면서도 내가 그랬지. 프라시아는 진짜 재밌는 게임인데 내가 돈이 없어서. 그때 상대가 불도그였거든.
제 조부이신 말리하고 아스, 아스나는 황금 하지만
그래서 일찍 그냥 어 이건 못하겠다. 이길 수 없다. 그래서 나이트 크로우를 하다가 접고 달조를 하다가 게임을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. 쌍영웅 얼마 걸리는데? 얼마 정도 드는데 형들? 아, 사십오십. 아니 만약에 과금을 하면 뭐 사야 돼요? 아, 타라프 이거? 아, 삼만 삼천 원, 오만 오천 원 이거까지 끝까지 사야 돼요? 일, 이, 삼. 세 개 다 사야 돼? 이렇게 하고 삼 단은 두 개만 사라고? 삼십 렙 찍으면 영웅 기록서를 하나 주니까. 하긴. 이걸로 쌍영웅이 될 수 있어? 맞다, 나 옛날에 옛날에 여검 캐릭 할 때 그 캐릭에 전설이 여기서 나왔어. 와! 와! 전설 나왔어! 또 전설 나오면 어떡하지? 간다. 형상부터 짠! 과연! 망했노 이거. 저주캔가? 야, 한 번도 안 뜨냐 어떡해. 한 번만! 망했다 이 게임. 나랑 안 맞노? 어, 야 왔어! 처음이다. 아이씨, 이거 패키지가 썩었다. 썩었어! 이 패키지! 야, 그냥 무과금으로 해. 과금하지 마. 과금하지 마라이.
A few minutes later.
하긴 영웅 형상을 그냥 공짜로 주진 않겠지? 근데 아까 어떤 분이 한 사십만 원 쓰면 쌍영웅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야지 이게 거시기 되는 건가?
그쪽으로 가보. 거라면 이쪽입니다. 이름대로 붉은 닻의 해운과 화통해 보이지만
아, 그러면 이거 두 개 더 사고 이거 한 개 더 사고 그렇게 다 사야 쌍영웅이 된다는 거야?
그렇게 하면 돈이 더
하시겠습니까?
아무래도 안 그래도
들어가요.
깡 다이아가 구만 구천 원에 사천오백 다이아.
깡다이아를 사는 게 더, 더 낫다고? 어? 보통 패키지가 더 이득 아니야?
강다 말고 백야 밑에 거기서 네 거기서
여기서 플러스를. 야, 영감님 채팅 열심히 해서 알려주고 있는데 기다려봐 형들. 한번 들어봐. 이거
오천구백육십 다이아 구천 다이아가 깡 다로 사는 게 편해요.
구천 다이아가 깡다로 사는 게 좋다고? 그러니까 결론이 뭐예요 형님? 어? 패키지로 다이아를 충전시키는 게 아니고 다이아 패키지를 사라. 그 얘기인 것 같은데? 일단 세 개만 사볼까?
확률이 낮을 텐데.
확률이 낮을 텐데. 아니 형님이 추천을 해놓고 확률이 낮을 텐데 이러면 어떻게 하냐고. 진짜로 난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아몰은 직다. 여기서 나오면 될 거 아니야! 영감님 믿을게요. 가자! 가자! 제발! 으유 씨발! 아몰은 직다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다섯 번 남았다. 쓰리, 투, 원. 에휴! 씨발! 가자! 금빛! 왔어! 왔어! 너 영웅이야! 누가 뭐래도 너는 영웅이라기! 제발요! 바솜님 hi! 제발! 영웅 가자! 영웅! 한 번만! 제발요! 예! 포기해주지 마! 아, 뭐든 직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마지막 제발요. 제발요. 왔어! 말로 홈런 인생 역전 기회! 마지막 기회! 제발요! 제발! 제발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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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그래! 인생 역전! 야, 인생 역전 됐어! 영웅 나왔어. 우리 영감님 감사합니다. 형님을 믿었어요. 난 정말 형님 믿었어. 쌍영웅 당첨. 이벤트로 받으면 이제 할 거 만들면 돼. 얍!
아씨, 말이다. 아, 얼룩말. 아, 쥐브라. 제일 좋은 거야? 진짜예요? 그래? 영감님 만세! 야, 이거 전설보다 기분 더 좋아. 뭔지 알지?